안녕하세요. Zio쌤입니다. Zio쌤의 일 등급을 위한 명품 수학. 이번 시간은요, 유형 다섯 번째 부분집합의 개수 관련된 유형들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재 보시면 십삼 페이지, 십사 페이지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고요. 자, 안 푼 친구들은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요. 자, 틀린 문항들 생각하게 꼼꼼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대표 문항으로 나와 있는 십팔 번 문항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부분집합의 개수 공식들은 다 기억하고 있지요? 좋습니다. 근데 이 부분집합의 개수 유형들은 거의 대부분이 경우의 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십팔 번 대표 문항. 자, 두 집합 A하고 B가 나와 있는데 A 집합의 원소를 봤더니 일, 이, 삼, 사를 원소로 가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. 자, B 집합의 원소 삼, 사, 오, 육, 칠을 원소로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X, 집합 Y의 순서쌍, 즉 X, Y의 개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. 사실상 경우의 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가 조건으로 나와 있는 조건을 봤더니, 자, X는요 A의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Y는 B의 부분집합이다. 아, 요 가조건만 놓고 보면 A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 골라주고 또 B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 하나 골라주면 순서쌍이 하나 결정이 되는 상황이구나 라는 거예요. 자, 이제 나 조건이 이제 특별한 조건이 되겠는데 A 교집합 B, 이게 바로 X, Y의 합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라는 조건을 만족하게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 문제로 접근해 볼 텐데 이제 나 조건을 좀 해석해 봐야죠. A 교집합 B라고 한다면 A, B의 공통원소로는 삼하고 사가 있는 거 확인이 되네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삼하고 사가 있는 이 교집합이 X, Y의 합집합의 부분집합이라는 건 이 삼, 사가 그래요. 이 합집합의 원소여야 된다라는 이야기네요. 자, 이런 경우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접근하면 편합니다. 자, 우리는 요 X라는 집합은 요 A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일부의 원소가 요 안에 들어있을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Y 집합, 요 Y 집합 안에는 역시나 B 집합의 원소 중에 일부가 들어갈 거예요. 이해 갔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러면 요 교집합, 엑스와이의 교집합 부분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, 자격이 있는 원소는 삼하고 사겠네요. 그쵸? A의 원소인 동시에 B의 원소인 거니까 삼하고 사는 요 교집합 쪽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나 조건에 의하면 삼하고 사라는 원소는 결국은 요 합집합 안에 있어야 돼요. 그럼 삼하고 사가 있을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예측해 보세요.
그럼 어디냐? 그러면 요 순수한 삼만 놓고 볼게요. 요 삼이라는 원소가 순수한 요 X 자리에 속할 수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, 자, A의 부분집합으로 X가 삼을 가지고 있는데, 자, B의 부분집합이긴 하지만 Y가 삼을 안 가지고 있는 경우, 즉 X만 삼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요 순수한 X의 자리에 삼이 들어갈 거고요. 자, 각각 요 A, B의 부분집합으로 X, Y가 결정되는데 X, Y가 둘 다 삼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으면 여기 바로 교집합 부분에 삼이 들어갈 겁니다. 혹은 B의 부분집합으로 Y가 삼을 가지고 있는데 X는 삼을 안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요 순수한 Y 쪽으로 들어가겠죠. 아, 그래서 자, 원소 삼의 입장에서 보면 원소의 입장에서 보셔야 돼요. 원소 삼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, 즉 경우의 수는 요 순수한 X 영역 혹은 요 교집합 영역 혹은 순수한 Y 영역 몇 가지? 그렇죠. 저 세 가지 영역 중에 하나에 속할 수 있겠다. 그러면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거고요. 자, 이제 마찬가지로 원소 사의 입장으로 가보세요. 사가 있을 수 있는 거는 같은 원리에서 순수한 X에 있을 거냐 아니면 교집합 쪽에 있을 거냐 순수한 Y의 영역에 있든지 이렇게 세 가지 영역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해서 들어가겠죠. 좋습니다. 그럼 삼하고 사는 이제 이 나 조건을 만족하게끔, 자, 어느 영역이든 하여튼 들어있으면 요 합집합 안에 원소로 들어있는 거죠. 자, 그 외에 이제 원소들을 보셔야 되는데 삼과 사를 제외하고, 자, 이제 가능성, 자, 일과 이라는 원소는, 자, 보세요. 원소 일하고 이는요. 자, 여기에밖에 못 들어가요. 여기에밖에. 그쵸? X의 원소만 될 수 있는 거죠. 그쵸? 아, 그리고 요 오, 육, 칠이라는 요 원소는 그래요. 바로 Y, 순수한 Y 쪽으로밖에 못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 영역으로 원소 일, 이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요. 남은 원소, 원소 오, 육, 칠이 순수한 Y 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반드시 있는 건 아니죠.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경우의 수로 보자면 원소 일이 요 영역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몇 가지 경우? 두 가지 경우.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경우네요. 그쵸? 그래서 일이 일의 경우는 두 가지, 이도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두 가지, 오도 여기 순수한 Y 쪽에 들어있다 안 들어있다 두 가지. 그래서 원소 하나당 두 가지니까 이를 몇 번? 원소가 다섯 개네요. 다섯 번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. 이해가셨습니까? 오케이. 요게 바로 정답이 되겠죠. 그래서 삼하고 삼 곱하면 구가 되겠고요. 이의 오제곱이 삼십이네요. 그래서 이백팔십팔. 그래서 이백팔십팔 개의 순서쌍 개수가 나오겠구나. 이게 바로 정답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대표형에서 보듯이 특정한 조건을 걸어요. 그 조건을 만족하게끔 하는 사실상 경우의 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굉장히 출제율이 높습니다. 그래서 잘 정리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.
자, 이제 좀 감이 잡힌다면 이제 하나하나 유형들 좀 볼게요. 십구 번 문항 보도록 하죠. 자, A집합에 원소로 들어있는 거 봤더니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이의 제곱분의 일, 자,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분의 일, 이렇게 이의 거듭제곱분의 일에 해당되는 원소들이 들어있는데 이의 십제곱분의 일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A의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을 에스 원, 에스 투, 에스 쓰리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에스엔까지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했을 때 각 부분집합, 요 에스 원부터 에스엔까지 나온 그 각 부분집합에 각 부분집합에 뭘 구하는 건가 봤더니 최소 원소들이 있겠죠. 즉 에스 원에 있는 가장 작은 원소, 에스 투에 있는 가장 작은 원소, 에스 쓰리에 있는 가장 작은 원소, 이렇게 해서 에스엔까지 요 부분집합들 나온 거에 각 부분집합의 제일 작은 원소들만 다 더해버려요. 최소 원소들의 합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럼 이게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요. 무슨 얘기냐면 이 에스 원이라는 첫 번째 부분집합에 어? 제일 작은 원소를 따로 구하고 에스 투에 제일 작은 원소 따로 구하고 에스 쓰리에 제일 작은 원소 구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구해서 다 더한다? 그럼 너무 오래 걸리죠. 그쵸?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볼 거냐? 이 최소 원소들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보시면 되겠죠. 음, 최소 원소가 될 수 있는 건 뭘까라고 했을 때 우선 A의 부분 집합을 생각해 보세요. 공집합이 아닌 부분 집합인데 지금 원소가 지금 몇 개냐면 자, 이분의 일서부터 이의 십 제곱분의 일까지가 원소가 열 개 있어요. 그렇다면 부분 집합은 몇 개 있냐라고 했을 때 부분 집합 개수는 자, 우리는 이의 십 제곱만큼 있는데 거기서 하나 빼야죠. 공집합은 인정하지 않겠다. 공집합이 아닌 거다라고 했으니까 천이십삼 개가 있어요. 사실상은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보자면 에스 원서부터 요 에스엔이라는 게 마지막 부분집합이 에스 천이십삼인 거죠. 천이십삼. 아, 그러니까 천이십삼 개의 부분집합이 있는데 그걸 언제 다 일일이 보냐고요. 그러니까 그럴 수는 없고 최소 원소들이 될 수 있는 것만 보면 돼요. 그 뭐냐면 자, 이분의 일서부터 이의 십 제곱분의 일 때 제일 작은 거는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이 가장 작죠. 그쵸? 그러면 여기 에스 원부터 에스 천이십삼까지 있는 집합 중에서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이 속해 있는 집합들은 이게 가장 최소 원소일 겁니다. 맞죠? 그러면 요 천이십삼 개 중에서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을 최소 원소로 갖는 집합은 몇 개일까라는 거 보면 돼요. 그러면 결국에는 얘를 몇 번 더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자, 근데 우리는 여기다 쓸 게 뭐다? 이 원소를 포함하는 집합. 자, 쌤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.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을 포함하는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몇 개나 있지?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부분집합 개수 구할 때요. 특정 원소를 포함한다 라고 했을 때 이 원소는 무조건 우리 부분집합 안에 들어있는 거고 다른 원소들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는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에 원래 원소가 열 개인데 자기 자신 하나 제외한 바로 이의 구 제곱에 해당되는 개수. 자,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아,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을 최소 원소로 갖는 건 이의 구 제곱개만큼의 집합이 나오는구나. 그럼 이건 이의 구 제곱만큼 더하면 되죠. 그쵸? 횟수만큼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, 그 다음 원소로 여기에 이의 구 제곱분의 일이 그 다음으로 작은 원소잖아요. 그럼 이의 구 제곱분의 일을 가장 작은 최소 원소로 갖는 집합은 요 안에서 몇 개나 있지? 라는 것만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달리 한번 또 보면, 자, 요걸 최소 원소로 갖는다라는 거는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은 포함되면 안 되죠. 그쵸? 자, 얘는 포함되지 않고 이의 구 제곱분의 일은 포함되는 부분집합이 몇 개지? 자, 요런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 개수를 보면 되겠죠. 자, 특정 원소를 포함하지 않는다, 포함한다 그러면 그 원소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의 개수. 즉, 열 개 중에서 요 두 개를 제외한, 자, 이의 팔 제곱개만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아, 요게 최소인 원소, 최소 원소라는 건 이의 팔 제곱개만큼 집합이 있겠구나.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는 거죠. 규칙성 있게 가는 거죠. 그 다음은 이제 이의 팔 제곱분의 일이겠죠? 그래서 이의 팔 제곱분의 일을 최소 원소로 갖는 집합은 이의 구 제곱분의 일이나 이의 십 제곱분의 일을 원소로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얘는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의 칠 제곱개만큼 있을 거예요. 이해 갔습니까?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겁니다. 됐나요? 자, 마지막 볼까요? 마지막 보면 이분의 일. 어, 이게 가장 큰 원소인데 이분의 일이라는 원소를 가장 최소 원소로 갖는 집합은 누구밖에 없어요? 그냥 예를 들어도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냥 이분의 일 하나 속한 요 집합밖에 없어요. 몇 개? 한 개. 그래서 한 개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고 나서 보세요. 규칙을 봤더니 결국에는 요렇게 곱한 것이 얼마? 요렇게 곱한 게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약분하면. 요렇게 곱해봤더니 이분의 일이에요. 어? 요렇게 봤더니 또 이분의 일이야. 마지막까지도 이분의 일이네. 그래서 이분의 일이구나. 이분의 일을 과연 몇 번 더 하는 것인가 라는 것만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일을 몇 번 더 하는 걸까요? 자, 그럼 분모 보세요. 이 십 제곱, 구 제곱 이렇게 해서 이의 일 제곱까지 했으니까 총 몇 개? 열 개. 그래서 이분의 일을 열 개 더 하는 거구나. 그래서 오가 되는 거구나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된다 라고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.
자, 이런 식으로 이 십구 번은 워낙 내신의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. 워낙 이제 내신 대비하다 보면 정말 많이 보는 유형일 거예요. 뭐 각 학교마다 웬만한 심화 문제 낼 때 참 많이 내는 좀 만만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각 부분 집합의 최소 원소들의 합 구하세요. 그러면 아, 원소들 입장에서 이게 최소 원소일 때 요걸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 몇 개지? 이런 식 규칙성을 따져가지고 가는 문제입니다. 요 풀이 방법을 좀 기억하셔야 돼요. 좋습니다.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 이어서요. 이십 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번 볼게요. 자, A 집합의 원소로 어떤 게 나와 있나 봤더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X라는 것이 A의 부분집합입니다 라는 조건. 근데 또 부분집합이 돼 X의 원소 개수는 두 개 이상입니다 라는 조건이에요. 아, 그래서 X는 A의 부분집합 중에서 최소 원소 두 개 이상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이구나 라는 거야. 그랬을 때 X 집합이 결정되면 X의 원소 중에서 제일 큰 값 있죠. 최대값하고요. 최소값이 있겠죠. 그거를 더해보세요. 최대값, 최소값의 합. 요거를 뭐라고 하자? 어, 에스엑스라고 하겠습니다. 즉 X 집합의 최대 최소의 합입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. 이렇게 하자고 어, 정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보면, 자, X가 만약에 원소 두 개 이상짜리 부분집합으로 일, 이, 삼, 사라고 결정된 이 경우를 보자면, 자, 에스엑스는 어떻게 되냐? 그럼 가장 작은 원소 일, 가장 큰 원소 사 더해서 일 더하기 사에서 오가 나오는 걸로 정의를 한 겁니다. 라고 예까지 들어주고 있는 거죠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제 문제를 이해했다면 에스엑스, 즉 요 최대 최소 값의 합이 구가 나오는 요걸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세요. 요게 이제 최종적으로 묻는 겁니다. 음, 여기까지 그냥 문제에 대한 설명이고, 결국에는 자, X 집합의 원소 중에 최대값, 최소값의 합이 최대값, 최소값, 최소값부터 쓸게요. 최대값. 원소 중에서 제일 큰 거, 제일 작은 원소를 더했더니 구가 되게끔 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해봐 라고 한 겁니다. 그쵸? 자, 그러면 이제 케이스를 나눠서 접근하면 돼요. 케이스 분류만 정확하게 하면 되죠. 그럼 어떻게 하냐? 자, 요 X 집합에 뭐가 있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어차피 A의 부분 집합이니까 A의 원소들 중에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합이 구가 되는 원소를 생각해보면 일하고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. 즉 집합 X 자, 첫 번째 경우 x의 원소로 일과 팔이 속해 있는 경우를 볼게요. 자, 일하고 팔이 들어있으면 어, 최소값, 최대값의 비 구가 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우선 케이스 분류부터 해볼게요. 두 번째. 그럼 x의 원소로 누가 들어있으면 되냐라고 했을 때, 자, 제일 작은 걸로 이, 제일 큰 걸로 칠이 들어있어도 이 더하기 칠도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제일 작은 원소는 이, 제일 큰 원소는 칠이 들어있으면 돼요. 이하고 팔이 있으면 안 돼요. 최소값하고 최대값이어야 되니까, 그쵸? 요렇게 이해갔나요? 그러면 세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냐? 그래요. 제일 작은 원소 삼, 그리고 삼하고 육 더하면 구니까 제일 큰 원소로 육이 있는 경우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네 번째. 자, 제일 작은 원소로 사, 제일 큰 원소로 오가 있는 경우 사 더하기 오도 구가 되겠죠. 근데 여기는 이제 사, 오 사이에 있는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밖에 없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걸 만족하는 게 몇 개인지를 봐야 되는데 보세요. 일이 최소값, 팔이 최대값인 경우 그 외의 원소가 사이에는 있을 수 있죠. 그쵸? 그래서 이런 꼴을 만족하는 x는 몇 개나 있을까라는 거는 일과 팔 사이에 있는 원소를 생각해 보시면 이서부터 어디까지? 바로 칠까지. 이서부터 칠까지라고 한다면 여섯 개죠. 그쵸? 그 여섯 개의 원소들은 여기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. 그래서 원소 하나당, 자, 이에서부터 여기 칠까지 원소 있죠? 이 원소들이 이가 여기에 들어간다, 들어가지 않는다. 원소 하나당 몇 가지 경우? 두 가지 경우. 그래서 이에 바로 여섯 개였죠? 이의 육 제곱만큼 이런 꼴이 나올 것이다. 경우의 수가 나오죠. 그래서 이의 육 제곱이라고 한다면 육십사 개. 최소값을 일, 최대값을 팔로 하는 건 육십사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. 마찬가지 원리로 최소값이 이, 최대값이 칠이면 자, 요 사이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원소를 잠깐 보면 어, 삼서부터 육까지에 해당되겠죠. 오케이. 그래서 네 개가 되겠습니다. 그 네 개의 원소도 마찬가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의 네 제곱만큼 경우의 수가 나올 거고요. 바로 열여섯 개의 집합 X가 나오겠죠. 자, 같은 원리로 해서 삼하고 육 사이에 있는 원소들을 생각해 보시면 누가 있나요? 사하고 오 두 개 있네요. 그쵸? 그래서 사가 들어간다, 들어가지 않는다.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경우, 그래서 이의 제곱만큼, 즉 네 개의 집합 X가 나올 거고요. 자, 마지막은 그냥 사, 오 이렇게 나오는 한 개밖에 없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경우의 수 다 더하면 육십사, 그리고 십육, 사, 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? 오케이. 자, 그럼 팔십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팔십오 개가 정답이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조건이 있는 경우는 그 조건을 만족하는 케이스를 우선 분류하고 그 케이스 각각에 대해서 개수를 세주면 된다 라고 하는 경우의 수 문제죠. 사실상은 그냥 케이스 분류해서 접근하는 문제 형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이십 번까지 풀었고요. 이 유형 오를 오 번, 즉 부분집합의 개수 보니까 여섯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좀 문항이 많네요. 그래서 요 세 문항 이렇게 해서 끊고요. 쌤이 여기까지 전반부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놓을게요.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그냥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 이렇게 해서 세 개 또 촬영해가지고 후반부 이렇게 해서 올려놓겠습니다. 여섯 개 한꺼번에 올리면 좀 시간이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좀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, 세 개 전반부, 후반부 나눠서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까지 그냥 복습하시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십일 번부터 풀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